여러분, 혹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고 싶으신가요? 아마 모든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실제로 백 세를 넘겨 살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답은 그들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먹지 않느냐에 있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세계 오 대 장수 지역인 블루존을 연구한 하버드 의과대학과 스탠포드 대학교 공동연구팀이 흥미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백 세 이상 장수인 이천팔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식습관을 조사한 결과 그들이 공통적으로 피하는 음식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죠. 더 놀라운 건 이런 음식들이 우리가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는 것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 연구 결과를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거의 매일 먹고 있던 음식들이 장수의 적이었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그 중에서도 한 가지 음식은 정말 의외였는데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즐겨 드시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백 세 이상 장수인들이 공통으로 피하는 음식 열 가지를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백 년 이상 살아온 분들의 생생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크게 늘릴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백 세 장수인들이 피하는 음식은 바로 가공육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핫도그 같은 가공육류 말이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매일 오십 그램의 가공육을 섭취하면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발표했어요. 일본 오키나와의 백 세 할머니 나카무라 씨는 젊을 때부터 햄이나 소시지 같은 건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블루존 지역 장수인들의 식단을 분석한 결과 가공육 섭취량이 일반인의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가공육에 들어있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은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정제당이 들어간 음식들입니다. 설탕, 시럽, 각종 단맛이 나는 가공식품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정제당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의 텔로미어 길이가 현저히 짧다고 합니다. 텔로미어는 세포 노화의 지표로 길수록 오래 살 수 있어요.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백이 세 할아버지 코스타스 씨는 설탕은 독이다. 단맛이 필요하면 꿀이나 과일을 먹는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이카리아 섬 주민들의 당뇨병 발병률은 미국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정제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이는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세 번째는 트랜스지방이 포함된 음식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각종 튀김류, 과자, 빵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트랜스지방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이십 년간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지방 섭취량이 많은 사람들의 사망률이 삼십사 퍼센트 높았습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 섬의 백사 세 할머니 마리아 씨는 평생 마가린이라는 건 써본 적이 없고 올리브오일만 사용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사르데냐 섬 주민들의 심장병 발병률은 유럽 평균의 절반 수준입니다. 네 번째는 과도하게 짠 음식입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고혈압의 주요 원인이고 이는 뇌졸중과 심장병으로 이어집니다. 코스타리카 니코야 반도의 백 세 노인들을 조사한 결과 그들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보다도 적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주민들의 전통 속담에 하치부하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의 팔십 퍼센트만 채워라라는 뜻인데 이는 음식량뿐 아니라 염분 섭취에도 적용됩니다. 오키나와 전통 요리는 소금 대신 다시마나 가다랑어 우린 물로 간을 맞춥니다. 실제로 오키나와 주민들의 뇌졸중 발병률은 일본 본토보다 사십 퍼센트 낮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제된 곡물로 만든 음식들입니다. 흰 쌀, 흰 밀가루로 만든 빵, 면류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정제 과정에서 섬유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대부분 제거되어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또한 혈당 지수가 높아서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의 백 세 노인들은 대부분 통곡물로 만든 빵을 드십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정제 곡물을 통곡물로 바꾸면 제이형 당뇨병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통곡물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면역력을 강화시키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고온에서 조리한 육류입니다. 특히 직화구이나 높은 온도에서 튀긴 고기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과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물질들이 대장암과 전립선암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합니다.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장수인들은 고기를 먹을 때 대부분 저온에서 오랫동안 삶거나 끓여서 드십니다. 또한 고기보다는 생선을 더 자주 섭취합니다. 실제로 이카리아 섬 주민들의 암 발병률은 미국보다 이십오 퍼센트 낮습니다.
일곱 번째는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음식입니다. 아스파탐, 사카린, 수크랄로스 같은 인공 감미료들 말이죠. 최근 연구들에서 인공 감미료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리고 포도당 내성을 악화시킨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와이즈만 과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인공 감미료를 섭취한 그룹에서 혈당 조절 능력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코스타리카 니코야 반도의 백 세 노인들은 단맛이 필요하면 자연에서 나는 것만 먹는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설탕 대신 사탕수수즙이나 벌꿀을 사용합니다. 여덟 번째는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과음은 간 손상과 각종 암의 원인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알코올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블루존 지역 장수인들 중 많은 분들이 적당한 음주를 하십니다. 하지만 그 양이 매우 적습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의 남성들은 하루에 와인 한 잔 정도, 여성들은 그보다도 적게 드십니다. 그들은 술은 음식과 함께, 가족과 함께 마실 때만 의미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아홉 번째는 화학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입니다. 방부제, 인공색소, 향료, 유화제 등이 포함된 식품들입니다. 프랑스 국립보건의학연구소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초가공식품 섭취가 많을수록 사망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백 세 노인들은 대부분 직접 기른 채소와 전통 발효식품을 드십니다. 그들의 식단에서 가공식품이 차지하는 비율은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오키나와 전통식품인 미소, 나토, 두부 같은 발효식품들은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고당분 음료입니다. 탄산음료, 과일 주스, 에너지 드링크 같은 액상 당분은 고체 당분보다도 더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설탕 음료를 한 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의 당뇨병 위험이 팔십삼 퍼센트 높았습니다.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장수인들은 물, 허브차, 적당한 커피 외에는 거의 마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즐겨 마시는 산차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이카리아 섬 주민들의 치매 발병률은 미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음식들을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백 세 장수인들도 가끔은 이런 음식들을 드시기도 해요. 핵심은 빈도와 양입니다. 그들은 이런 음식들을 특별한 날에만 아주 적은 양으로 드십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의 백삼 세 할아버지 안토니오 씨는 모든 걸 금지하면 인생이 재미없다. 하지만 몸에 해로운 건 줄이고 좋은 건 늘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손자들과 함께 아이스크림을 드신다고 하세요. 그렇다면 이런 음식들을 어떻게 대체할 수 있을까요? 장수인들의 지혜를 빌려보면 답이 있습니다. 가공육 대신에는 콩류나 견과류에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코스타리카 니코야 반도 주민들은 검은 콩을 매일 드시는데 이것이 그들 장수의 비밀 중 하나입니다. 검은 콩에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정제당 대신에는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세요. 꿀, 메이플 시럽, 대추, 바나나 같은 자연식품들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들도 적당히 드셔야 해요. 트랜스지방 대신에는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견과류에서 좋은 지방을 섭취하세요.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지중해 장수 지역의 필수 식품입니다. 짠 음식 대신에는 허브와 향신료로 맛을 내세요. 마늘, 생강, 강황, 로즈마리 같은 것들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강황을 우찬지라고 부르며 매일 섭취합니다. 정제 곡물 대신에는 현미, 퀴노아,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을 드세요. 처음에는 식감이 어색할 수 있지만 점차 적응하시면 더 구수하고 맛있게 느껴집니다. 고온 조리 대신에는 찜, 삶기, 저온 조리를 활용하세요. 이렇게 조리하면 영양소 손실도 적고 발암물질 생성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인공 감미료 대신에는 스테비아나 몽크 프루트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거나 점진적으로 단맛에 대한 욕구를 줄여나가세요. 술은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적당히 드시고 반드시 음식과 함께 드세요. 공복에 마시는 술은 간에 부담을 줍니다. 가공식품 대신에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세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당분 음료 대신에는 물, 무설탕차, 레몬물 등을 드세요. 탄산이 그리우면 탄산수에 레몬이나 라임을 넣어 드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변화를 점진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백 세 장수인들도 하루아침에 이런 식습관을 갖게 된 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간 결과입니다. 오키나와의 백 세 할머니 우에하라 씨는 매일 조금씩 좋은 선택을 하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사람이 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꾸준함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음식만큼 중요한 게 마음가짐입니다. 장수인들은 음식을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으로 보지 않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즐거움의 시간으로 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며 급하게 먹는 것보다는 천천히 감사하며 먹는 것이 소화에도 좋고 만족감도 큽니다. 이제 여러분도 백 세 장수인들의 지혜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점심에는 흰밥 대신 현미밥을 드시거나 탄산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건강한 백 세를 위한 여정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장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